안녕하세요. 운초 갤러리입니다. 오랜만에 벼루에 먹을 갈고 있는데요. 제가 오래전에 서예 공부를 할 때는 이렇게 벼루에 먹을 30분 정도 갈고 난 후에 글을 썼거든요. 묵향이 코로 싹 올라올 때는 그 향기가 너무 좋아서 목에 취했고 이런 때가 있었는데, 요즘은 전부 다 먹물로 많이 사용하지요. 그림을 그리거나 글을 쓰거나 할 때도 벼루를 가지고 있는 게 있어서 가지고 나왔어요. 갤러리로. 선물도 좀 했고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있어서 가지고 나왔는데 갈고 있으니 목향이 너무너무 좋으네요. 옛 추억도 생각이 나고요. 30분 정도는 갈아야만이 먹색을 가지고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 글도 쓸 수도 있답니다. 약엽색과 먹물을 섞어서 붓은 살짝 눕혀서 측면을 쓰고 있습니다. 측필 사용을 했는데요. 왜냐하면 면을 좀 넓게 처리를 해주기 위해서 살짝 눕혀서 그려줬습니다. 포도 이파리 색은 좀 진하고 맑게 해서 그리고 있고요. 여러분들이 이 잎을 넓게 그리실 때 터치를 한 5번 정도 하면 여러분들이 편하게 연결이 되지 않을까, 여러분들이 그리기 쉽게 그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포도나무를 보게 되면 새순이라고 그러나요? 그런 게 좀 말려져 있는 그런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제가 저번 주에도 포도가 많이 열렸다면서 한번 보라고 자랑하시는 분이 농부님이 계세요. 그래서 그 순을 따주고 하면 포도가 주렁주렁 크게 알맹이가 크게 열린다고 얘기를 하셨던데 제가 그랬습니다. 다음에 익으면 맛보여 주라고. 기꺼이 맛보여 준답니다. 고마운 일이죠. 그래서 오늘 또 포도를 한번 그려보고 있고, 예전에 영상에도 제가 포도를 그리는 거 보여드렸을 건데 오늘은 다른 구도로 쉽게 생활수묵화 표현 방법 쉽게 배우고 많이 활용하자라는 우리 생활수묵 디자인 공예로 적용을 합니다. 첫 단계 화선지에 연습을 하고요. 자, 잎이 그려졌다면 알맹이는 보라색으로 그려줍니다. 한 번에 그리기가 힘들면 왼쪽 오른쪽 두 번의 터치로 원을 만들어주면 되겠지요. 어렵지 않게 배울 수 있는 생활수묵화 배우기입니다. 우리 지금 오늘도 통화했던 테미라클님 또는 노얄케미, 햇살, 고미곰곰 다 이름들이 생각이 안 나는데 톡에서 우리가 소통을 하고 있고 좋은 음악까지 선사해 주신 고미곰곰님, 저도 우리 단톡에 있는 분들하고 음악을 공유했습니다. 너무 고마워서요. 자, 포도 알맹이를 그리실 때 여러분 위쪽에는 좀 넓게 퍼지게 알맹이를 넓게 여러 개를 그려주고요. 밑으로 내려갈 때쯤이면 좀 좁게 알맹이를 그려주면 역삼각형의 느낌으로 잡아주면 주렁주렁하니 포도 송이가 예쁜 모양을 띠고 있습니다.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 배우실 수가 있지요. 포도가 열린 그 사이에 약간의 잎 그려줬던 물감색으로 중심선을 그려주고 좌우로 터치를 가볍게 해주면 줄기가 연결이 되겠습니다. 포도 안에 줄기가 또 있지요. 그걸 얘기하는 거고요. 다음으로는 이렇게 두 송이를 그렸습니다. 두 송이를 그리고요. 약간의 먹물을 섞어서 알맹이 안쪽에다가 점을 꾹꾹 찍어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포도송이는 완성! 완성된 후에는 글씨를 쓸 건데요. 글씨 내용은 사랑 같은 우정은 따뜻하고 우정 같은 사랑은 한결같다라는 글씨를 쓰도록 합니다. 여러분도 오늘 우정 같은 사랑 하셨나요? 그럼 한결같겠죠? 마음이? 우리는 늘 변함없이 좋은 마음으로 한결같은 마음으로 지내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. 저도 그리하도록 노력하고 있어요. 이름을 다시 찾았습니다. 하늘색 꿈, 곰이곰곰, 이루다, 텔미라클, 햇살, 지니, 머덤프, 나루, 군주자적, 로얄 개미. 여러분 서운하지 않죠? 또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